기후위기의 주범인 온실가스를 대부분 기업에서 배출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지자체도 예외는 아닙니다. 울산시가 환경기초시설을 운영하면서 환경부가 할당한 탄소 배출량을 초과해 해마다 수억 원을 들여 탄소 배출권을 사고 있습니다. 홍상순 기자입니다.
울산 남구 성암동 생활 폐기물 소각장. 쓰레기를 태우면서 온실가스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환경부가 허용한 탄소 배출량은 8만 8천 톤인데 실제 11만 1천여 톤을 배출했습니다. 인접해 있는 생활 폐기물 2단계 매립장은 할당량의 2.4배를 초과했습니다. 환경부는 공공기관에서 탄소 중립을 잘 선도하자는 취지에서 지자체 환경기초시설에도 탄소 배출량을 할당하고 있습니다. 울산시가 운영하는 환경기초시설은 쓰레기 처리장과 상하수도, 폐수시설 등 총 23곳. 이 가운데 허용량을 초과하지 않은 곳은 4곳에 불과했습니다. 최근 3년 동안 현황을 살펴봤더니 2020년에는 3,000톤에 그쳤던 초과 배출량이 2021년에는 3만 2천 톤, 지난해에는 4만 1,000톤으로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
관련 시설의 고효율 설비 등 시설 개선을 하고 울산 시민들의 생활 폐기물을 줄이는 공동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탄소 배출을 초과하면 탄소 배출권을 사야 하는 것, 지방자치단체도 예외는 아닙니다. 탄소 배출권은 시세에 따라 변동되는데 울산시는 2020년 3억 100만 원, 2021년 7억 1,800만 원, 지난해 4억 3,800만 원을 섰습니다. 울산시는 지난 3년 동안 70억 원을 투자해 태양광 설치와 노후 설비 교체 등으로 온실가스 2,700톤을 감축했지만 역부족인 상황.
향후 장래적으로 계속 탄소 배출량을 줄여야 되기 때문에 소각장인 경우에는 노후화된 소각장을 재건립하고 공공선별장을 건립해서 쓰레기 양을 줄이는 노력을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2050년 탄소 중립을 앞두고 환경부가 할당량을 줄이고 있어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한 각 지자체의 노력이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MBC 뉴스 홍상순입니다.